자, 반갑습니다. 우리 lg화학 주주님들, 오늘도 백 퍼센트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lg화학의 주가가 지금 잠시 주저앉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걱정하시거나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제 정규방 분들도 실제로 저한테 좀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고충이 좀 있다라고 털어놓기도 하시는데, 우리 여러분들의 각종 물음표들, 이걸 제가 좀 없애드리는 시간 가져볼 텐데, 영상 시청에 앞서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게 엄청 큰 힘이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우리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게 있어야죠. 영상 설명란 더보기라든지 댓글창에 제가 고정해둔 댓글이 있습니다. 거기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lg화학의 각종 대응책과 앞으로의 플랜들, 그리고 그 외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 전부 무료로 제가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바로 lg화학 같이 좀 알아보자면, 어제도 다뤄드렸으니까 오늘은 좀 짧게 이 부분은 다뤄드릴 텐데, 국내 최초, 뭐든 최초가 중요하죠. 왜냐면 선점할 수 있는 거니까. 국내 최초라는 데는 사실 우리 여러분들이 상당히 집중을 하셔서 들으셔야 돼요. lg화학과 이탈리아 회사 에니 있죠. 공동 출자한 엘지에니 바이오 리파이닝, 충남 서산이죠. 대산 화학단지 내에 국내 최초의 수소 첨가 오일, 바이오 오일이죠. 에이치브이오, 그리고 지속가능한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이걸 만드는 생산 공장을 이번에 착공을 했어요. 이십칠 년에 완공 예정이고, 여기서 나오는 물량이 연간 사십만 톤의 재생 바이오 원료를 처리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재생 바이오 원료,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환경 정책이 강화됨에 따라서 규제도 생기고 필수적으로 얘네를 도입해야 되는 비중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수요는 계속해서 늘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lg화학이 이쪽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거고, 기존의 전통 사업인 석유화학 있죠. 이 석유화학 부분은 지금 현재 비중을 좀 축소를 해가지고 그 에너지 자체도 여기다 투자를 하는 듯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경북 김천이죠. 여기서 고흡수성 수지 에스에이피, 이거 생산 설비를 가동 중단을 결정을 했어요. 이게 아예 중지는 아니고 이게 전남 여수 공장으로 이제 일원화를 시키는 건데, 여기 비중을 좀 덜어내고 지금 재생에너지 쪽에 집중을 하겠다 이 얘기예요. 나주 공장도 일부 설비를 좀 철거를 해서 석유화학 사업 부분에서는 효율화를 나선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앞으로 메리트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주가가 왜 빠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분명히 계속 올라갈 텐데 왜 지금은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지? 이게 이 분기 석유화학 부분 여기 실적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공급 과잉도 있었고 수요 둔화에 의한 장기적 침체 우려를 가중시킬 만한 실적이 나온 건데, 그런 발표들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는 빠지고 있는 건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석화 부분을 효율성을 통해서 비중을 줄이고 더 뜨고 있는, 더 주목을 받는 시장에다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잠시 뭐 실적 시즌이죠, 지금이 사실. 그래서 그런 쇼크 때문에 지금 잠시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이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얘네가 이것만 하냐? 양극재도 하고 있잖아요. 양극재가 상당히 중요해요. 이브이에도 들어가는 만큼 전기차 시장도 지금 계속해서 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단기적인 실적 시즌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지금 잠깐 빠지고 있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포트폴리오 비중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현재 꽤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 눌리고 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고점이 있을 때 한 번은 차익 실현을 하셨어야 돼요. 아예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비중을 기존에 뭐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들고 계셨다고 치면은 이 비중을 잠시 줄이는 거예요. 왜? 이렇게 눌리는 구간이 나오면 이때 폭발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비중을 더 크게 늘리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셔야 돼요. 계속 오를 때까지만 마냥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 여러분들 돈은 절대 혼자서 불지 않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걸 효율적으로 굴리셔야 돼요. 제가 지금부터 그거 알려드릴 건데, 지금 lg화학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어차피 시기는 조금 지나기는 했는데 제가 이거는 수시로 알려드릴 거고, 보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댓글, 고정해놓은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자료 있죠. 그 자료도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거기에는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게 포트폴리오 비중을 어떻게 들고 가냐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장 어려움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우선 이걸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금 센 이차전지는 무조건이고, 여기다가 전고체나 폐배터리 종목까지 한번 좀 보셔야 된다. 여기다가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죽지 않는다. 그냥 불사조 종목이다. 얘네는 그냥 안 죽는다고 디폴트 값으로 깔아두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제 정규방 분들한테도 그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새빗켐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사기꾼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못 믿으실까봐 제가 핸드폰 화면을 실시간으로 송출을 해주는 프로그램까지도 다운을 받아왔습니다. 이 화면 같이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자면, 우리 여러분들 제가 스크롤하는 소리 다 들리시죠? 문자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유월 삼십일 날 새빗켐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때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자, 유월 삼십일, 자, 새빗켐 만 오천육백 원 선에서 장중 매수를 진행을 해보자. 지지선 테스트도 끝났고 비중 최대한 크게 볼륨 있게 매수를 한번 추천을 드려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때가 유월 삼십일 이때입니다. 이때 제가 지지선 확인이 끝났다, 만 오천육백 원에 진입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꽤나 비중이 크게 매수가 좀 들어갔었고요. 그 후에 제가 칠월 십팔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새빗켐 현재 매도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만 비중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절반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다. 자, 칠월 십팔일 날 제가 추천을 이렇게 드렸죠. 이때가 언제냐면요, 단기 급등이 나왔을 때예요.
이때가 칠월 십팔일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을 텐데 제가 이때도 매도 추천은 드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팔월 오일 날 저희가 좀 절반 매도를 진행을 했었을 때가 있는데, 자, 팔월 오일 제가 이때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십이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팔월 오일 새빗켐 단기 고점 부근 닿았다. 삼만 원 부근에서 절반 매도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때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때까지 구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봤고요. 이때 절반 매도를 한 게 좀 아쉽기는 한데 나머지 절반 가장 최근 거래일에 성공적으로 좀 매도를 진행을 했죠. 그렇게 총 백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봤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랑. 근데 제가 이걸 조작을 할 거면 상식적으로 이때 절반 매도 하라고 얘기를 안 했겠죠. 물론 저도 아쉬워요. 제 돈도 꽤나 크게 들어갔었기 때문에 저도 되게 아쉬운 종목이기는 한데 저도 불안해서 절반 매도를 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문자 내용에 그대로 다 있잖아요. 자, 절반 매도 추천드린다 팔월 오일 이거 다 확인 가능하시죠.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렇게 전부 다 무료로 다 케어를 해드리는데 왜 안 하시는지 좀 이해하기가 어렵긴 해요. 워낙에 그동안 막 전일 추천해드렸던 종목 막 금일 백팔십 퍼센트 급등 나왔다 막 이런 거 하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 보면 좀 웃기긴 한데 뭐 여기다가 번호, 지들 번호 이렇게 해놓고 문자 보내라, 뭐 텔레그램 깔아갖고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해라. 막상 해보면 뭐라 그래요? 돈 내라 그러잖아요. 제가 심지어 진짜 궁금해서 한번 해봤어요. <laughs> 돈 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우리 여러분들도 데인 거 많으셔서 그런 건 알겠는데 무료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영상 설명란 더보기라든지 여기에도 이렇게 링크가 있고요. 이거 좀 보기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내리셔서 댓글란 한번 보시면은 제가 여기다도 고정해놓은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링크가 있는데 여기 설문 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 뭐 간단한 구독자 인증 절차만 좀 하고 있는데 이거 하는데 몇 초 걸리지도 않아요. 무튼 이렇게 여기 설문을 완료를 하시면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다 케어해드리는 거 보여드리잖아요. 그냥 문자 내역까지 다 까드리잖아요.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설문 꼭 참여를 하셔서 좋은 결과 같이 봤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왜 새빗켐 하나만 보여주냐, 어쩌다 잘 얻어걸린 거 아니냐 하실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차전지 또 뭐 보자 그랬죠? 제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스 한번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때 뭐라고 추천을 드렸냐면 칠월 초인가 중순인가 그때 제가 지지선 테스트가 끝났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칠월 십사일날 제가 추천을 드렸네요. 이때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차전지, 전고체, 폐배터리 안 죽는다고 보셔야 된다. 자, 사만 천원 부근 장중 매수를 진행을 해보자. 비중 볼륨 있게 추천을 드린다. 지지선 테스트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칠월 십사일이 이때예요, 우리 여러분들. 이때 제가 비중 크게 가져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날인데 제가 이때 지지선 테스트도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고 나서 칠월 십오일에 체결이 됐는데 제가 칠월 십팔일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이때 보면 자, 우리 여러분들 홀딩 하셔야 됩니다. 기준봉 시그널이 발현이 됐다. 타입 B 기준봉 시그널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기준봉 시그널이 뭐냐면 제가 실제로 매수를 진행할 때 도움을 좀 많이 받는 시그널인데 이게 이 연두색, 이 초록색 봉을 기준봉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이때 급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홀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고 나서 칠월 이십삼일에 제가 아 칠월 이십이일이네요. 기준봉 시그널상 상승폭이 작다. 매도하실 분들은 절반 정도 추천드린다. 칠월 이십이일이 언제냐면 이때도 제가 매도 추천 안 드리지만 하실 분들은 절반만 매도해라. 그러고 나서는 제가 팔월 오일에 자율 매도는 하시되 단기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홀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오일 자율 매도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다음날 제가 보시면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율 매도하셔도 괜찮다. 홀딩도 괜찮다. 더 쏘긴 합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고, 수익 뭐 귀엽긴 하지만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봤는데 이때가 정확히 이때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팔월 육일 정확히 오만 이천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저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귀엽긴 하지만 그래도 쏠쏠하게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좀 챙겨봤죠. 제가 이런 것까지 보여드리잖아요. 이거 삼십 퍼센트는 지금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시장 자체가 일 루타만 노려서는 안 되거든요. 이게 기본이어야 돼요. 지금 초등학생 투수를 데려다 놓고 이대호 같은 거포가 서 있는 건데 홈런을 노려야죠. 얘네 테마랑 섹터 자체가 워낙에 지금 모멘텀이 강해서 지금 기회를 좀 노려보셔야 되는 거고, 뭐 어떤 종목 안 간다 혹은 물렸다 뭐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복구만 기다리실 거예요? 그게 아니고 지금은 세게 드라이브를 걸면 수익만 하면 홈런인 종목들이 널려 있다니까요. 이차전지만 세냐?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뭐 정책 수혜주 이런 것도 보셔야겠죠. 시기에 맞게끔 우리가 그런 것들로 수익을 좀 챙겨봐야 되는 건데, 그런 종목 중 하나가 뭐냐면 지금 현재 제가 문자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시총 낮은 여행사 하나쯤은 포트폴리오에 지금 현재 필수다. 자, 중국 무비자 입국 수혜. 자, 오월 일일부터 좋은 사람들 들고 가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지금 뉴스도 나오고 난리가 났잖아요. 자, 중국인 단체 관광객 다음 달부터 무비자 입국 허용, 내년 유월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저희는 한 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봤죠. 자, 오월 일일 날 좋은 사람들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때 보시면 칠백구십 원에 매수를 진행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때가 오월 일일 이 구간입니다. 이때는 제가 진짜 웃긴 게 우리 여러분들이랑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저도 뭐에 꽂힌 듯이 꽤 크게 진행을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시죠? 뭐 그러면서 노랑풍선도 좀 건드려 보기는 했는데 여기 보시면 노랑풍선 이것도 추천이 나갔었죠. 근데 뭐 좋은 사람들 얘기를 좀 해볼게요. 좋은 사람들이 좀 웃긴 에피소드가 많아서 이때 제가 <laughs> 갑자기 뭐에 홀린 듯 진짜 역대급 배팅을 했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보면서 야, 쟤 뭐냐 하시긴 했었는데, 그러고 유월 삼십일 날 좋은 사람들 천칠백 지정가 매도 진행하자, 매물대랑 저항 구간 진입한 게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유월 삼십일 날 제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때가 이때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백십오 퍼센트 수익 같이 챙겨봤다. 우리 여러분들이랑 뭐 덕분에 수익을 좀 챙겨봤었는데 칠월 일일날까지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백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재진입 가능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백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겼음에도 불구하고 재진입이 가능한 모멘텀이 보인다. 이렇게 중간에 털어내는 이유가 뭐겠어요? 돈을 이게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만 있으면 안 돼요. 계속해서 굴리고 수익을 계속해서 챙겨봐야 되는 시장이라 매도했다가도 재진입 가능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 놓고도 추후에 아직까지는 뭐 딱히 재진입할 만한 타점이 보이진 않았는데 최근에 좀 보이기 시작해서 제가 노랑풍선으로 다시 한번 진행을 또 했었죠. 노랑풍선이 한 세 번인가 제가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사팔사팔을 세 번 정도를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삼십 퍼센트씩 수익 챙겨봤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리잖아요. 시기와 때에 맞춰서 어떤 섹터, 특정 종목 이런 것까지 다 짚어서 우리 여러분들 꼭 들고 가야 되는 포트폴리오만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짜잘한 수익, 지금 기본이라고 말씀드린 수익들도 다 오픈을 해드리고 뭐 백 퍼센트 이상 뭐 이런 것도 오픈을 해드리긴 했는데 조작 안 하고 솔직하게 다 오픈을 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놓치고 계시는 거라니까요. 무료라는데 안 받아볼 이유가 없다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받아본다? 그냥 제 영상에 여기 설명란 더보기 여기에도 링크가 있고, 이거 찾아보기 힘드시면 내리면 댓글에도 제가 이렇게 고정해놓은 댓글에 링크가 이렇게 있죠. 제가 실제로 클릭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걸 클릭을 하시면 간단한 설문지가 나와요. 자, 백 퍼센트 구독자 전용, 구독자만 참여 가능하니 구독자 인증 절차, 이거를 받고 있는 건데, 자, 여기다가 내 구독자입니다. 아니요, 지금 하겠습니다. 이거 둘 중 하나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돼요, 대신에. 자, 이거 해주시고 여기 이 번에 보시면 원하시는 서비스에 체크를 해주세요. 중복 선택 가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대응 포트폴리오 요약, 상승 시나리오 요약, 뭐 일억 만들기, 뭐 텐베거, 자, 매수 매도 타점 하반기 추천 포트폴리오, 기준봉 매매법, 아까 기준봉 보여드렸었죠. 그거 전자책이랑 수식 공유까지. 그리고 여태 제가 보여드렸죠. 문자 이거 보여드렸었는데, 자, 매일 아침 일곱 시 단타 종목 추천. 자, 그렇게 하면 이런 것들도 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많이 받아보실수록 좋으시겠죠. 편하게 받아보셔도 됩니다. 이것도 된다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받아가세요. 제발. 무료라는데 왜 안 받아가요? 그냥 시식 코너다 생각하시고 뭐 그냥 하나씩 그냥 드셔보세요. 이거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놓고 설문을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제 개인 플랫폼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 플랫폼을 같이 좀 보자면 다 클릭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텔레그램 입장하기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세비캠 있죠? 이 종목도 있고 계속해서 제가 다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이 텔레그램 방도 뭐 들어오시면 좋은데 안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들어온다고 돈 드는 것도 아니지만 이거 알림 뜨는 거 귀찮고 그러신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제가 이 방 또한 제가 언제 만들었는지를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이런 것까지 사기를 칠 만큼 부지런한 사람도 아닐 뿐더러 이거 계속 올라가잖아요. 계속. 이런 것도 그런 애들이 있어요. 텔레그램 방 막 파놓고 막 구독자 일 명, 뭐 자기랑 같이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뭐 구독자 뭐 몇 명 껴가지고 막 열 명 이런 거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월 십육일 날 채널 제가 팠죠. 그리고 이월 십칠일부터 진행을 했어요. 이런 거 조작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우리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다 스크롤도 됩니다. 이거 지금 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삼백 분이 지금 좀 빠져가지고 성공을 해서 빠지신 건데 지금은 천백이십 명 정도 있죠. 뭐 저는 이렇게 다 보여드리잖아요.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니 뭐 못 믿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냥 들어와서 한번 보기만 해보셔요. 자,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보셔도 되고, 자, 여기 일억 만들기 매매일지도 보시면 이게 제가 우리 팀 이 기 분들이랑 같이 진행을 했던 겁니다. 자, 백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냈던 종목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안 믿으실까봐 제가 방금 전까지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기록으로 다 남아 있잖아요. 이때가 언제다? 사월이랑 오월달이다. 그리고 유월달 삼 기 분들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이분들 진행하고 있는 거 보면, 자, 스크롤 다 가능하게끔 우리 여러분들이 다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다 만들어 놨잖아요. 이거 보기만 해보시라니까 돈 드는 거 아니라고. 왜 안 받아 보시냐고. 제발 한 번만 보기만 하셔도 되니까 이거 한번 보시고, 자, 급등주 검색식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기준봉 보여드렸죠. 이게 그 기준봉인데 정확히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있는 것만큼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린다 그랬죠. 이거 다 나와 있으니까 이대로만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도움 많이 되실 테고, 자, 이거는 제가 백팔십만 원짜리 강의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 유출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구독자 인증 절차를 밟는 건데, 아, 이거는 좀 보여드리기 좀 겁나긴 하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죄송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빨리 좀 내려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유출이 되면 안 돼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준비를 해드렸어요. 이런 것까지도 좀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물론 저도 우리 여러분들 정규방이 실제로 있기도 하지만 정규방을 더 키워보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장사를 안 한다는 건 또 아니에요. 장사해요. 장사하는데 이건 나중에 하겠다고요. 우리 여러분들을 제가 돈 벌게 해주면 우리 여러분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된다 그러면 저 안 찾겠어요? 저한테 투자를 안 하시겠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저도 돈 벌어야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을 돈을 벌게 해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그 돈으로 더 큰 돈을 벌고 싶으실 때, 도움이 필요할 때 그때 저를 찾아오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라서 돈 드는 거 절대 아니니까 제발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도 기준봉 교육 영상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권한을 지금 다 막아놔서 이렇게 안 보이는 건데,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릴 때마다 이건 해제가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이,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대외비 자료라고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게 있죠. 팔월 텐베거 기대주, 그리고 하반기 투자 전략 리포트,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이 두 종류만큼은 진짜 뭐 어디 유출되면 절대 안 되는 거라. 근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는 구독자 이벤트로 이거 두 개는 한번 좀 배포를 해보는 것도 생각은 있습니다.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다 받아볼 수 있다? 영상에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자, 이렇게 간단한 그냥 구독자 인증 절차만, 이것만 하시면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뭐 텔레그램 뭐 이런 거 따로 설치할 필요 없게끔 우리 여러분들 이걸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이 링크 우리 여러분들이 편하게 다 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설문 간단하게 좀 참여를 해주시고 다들 좀 받아보셔서 좀 좋은 결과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이쯤에서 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힘이 되는 백 퍼센트가 되게끔 저 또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백 퍼센트였습니다.